제목 예정론이란? 예정론, 유딩론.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자신의 뜻과 계획에 따라 어떤 사람은 구원에 이르게 하고 어떤 사람은 멸망에 이르게 하신다는 교리입니다. 이 교리는 구원이라는 인간의 궁극적 운명이 우연이나 인간의 선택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결정에 따라 미리 정해졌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1. 성경적 근거. 예정론은 여러 성경 구절을 근거로 합니다. 로마서 8장 29서 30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미리 정하사. 에베소 1장 4, 5절. 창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 되게 하셨으니. 요한복음 15장 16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였노라. 이러한 말씀들은 구원의 주도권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택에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 예정론의 형태. 예정론에는 단일 예정론과 이중 예정론이라는 두 가지 주 해석이 있습니다. 단일 예정론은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들만 선택하셨다고 봅니다. 이중 예정론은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뿐 아니라 멸망할 자도 미리 정하셨다고 주장합니다. 이중 예정론은 특히 존 칼빈의 신학에서 발전하였으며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공의의 표현으로 이해되었습니다. 3. 역사적 배경. 예정론은 초대교회 아우구스티누스를 통해 초기 형태로 나타났으며 16세기 종교개혁자 존 칼빈에 의해 조직적으로 정립되었습니다. 칼빈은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전적인 선택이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견해는 후에 개혁 통해서 중요한 교리로 자리 잡게 됩니다. 논쟁과 오해. 예정론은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 사이에서 깊은 논쟁을 불러왔습니다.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예정론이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가장 온전히 드러내는 교리라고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루어진다는 사실은 신자에게 구원의 확신과 위로를 줍니다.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예정론이 인간의 책임과 전도, 회개의 필요성을 약화시킨다고 우려합니다. 특히 이중 예정론은 하나님이 사람을 멸망하도록 창조했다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5. 정리. 예정론은 이 구원의 시작과 끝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다는 교리입니다. 이는 인간의 공로나 노력과는 무관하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택하신 자들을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확신의 선언입니다. 이 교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의 절대성을 드러내며 동시에 인간으로 하여금 감사함과 책임 있는 삶으로 응답하게 만드는 깊은 신학적 기초입니다.